오늘 말씀은 창세기 22장 1절에서 19절 말씀 가지고 여러분들과 은혜를 나눌 겁니다. 아멘. 1절 한번 봉독하셔요.
그 일 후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시험하시려고 그를 부르시되 아브라함아 하시니 그가 가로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아멘. 여러분들 그 수많은 사람 중에 특히나 여러분들을 택해서 이름을 불러주셨다면 그건 축복입니다.
아멘.
창조주 요 하나님이 내 이름을 기억하고 불러주셨다는 축복이라 그 말이죠.
아멘.
아멘. 그렇죠?
아멘.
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러주실 적엔 큰 일이 있기 때문에 불러주시는 거 말이다. 노아야, 아멘. 내가 네게 지시하는 방주를 지어 너희 여덟 식구 구원시키고 온 인류를 구원시켜주라. 아멘. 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큰 뜻을 이루시려고 지금 불러주신 거란 말이다.
아멘.
여러분들 여기 여러분들 와 있다는 감사해야 돼요.
아멘.
하나님께서 특별히 사랑하실 때 불러주신 거요. 그냥 불러주신 게 아니라 특히나 지금 어려운 때 아니요? 예배 드리지 말아라. 예배 드리지 말아라 할 때 아니요? 아멘. 그런데 우리는 그것을 초월해서 요 하나님에게 사랑을 위해서 베드로와 요한이겠죠. 하나님 앞에서 너희 말 듣는 것이 하나님 말씀 듣는 것보다 옳은가 한번 판단해봐라 하는 말씀하신 것 같이 하나님 말씀 안에서 우리가 정말로 바로 서 있는 것이 얼마나 감사하냐 그 말입니다.
아멘.
아멘. 사람들은 예배를 드리지 말라고 했지만 하나님께서 드리라고요. 아멘. 본문에서 아브라함 불러주신 목적은 하나님께서 그를 통해서 큰 뜻을 이루려고 불러주신 거란 말이다.
아멘.
자, 아브라함에게 시험을 하셨죠?
아멘.
이건 실제가 아닙니다. 시험하신 겁니다. 아멘. 시험하신 거요. 여러분들 잘 생각해 보셔야 된답니다. 아멘. 자, 시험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시험하시려고, 아멘, 그를 부르시고 아브라함을 하시니 내가 여기 있나이다.
아멘.
여러분들 이름 불러서 여기 와 계시단 말이다.
아멘.
감사해야 되겠죠?
아멘.
특별히 하나님께서 기억하시고 나를 불러주셨다는 그 감사해야 된단 말이다.
아멘. 아버지 감사.
다른 사람들은 지금 하나님이 두려운 것이 아니라 세상 사람이 두려워서 병마가 두려워서 다들 벌벌 떨고 있지만 우리는 하나님께서 병마보다도 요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실 걸 믿고 기도하잖아요.
아멘.
2절이 뭐라고 했습니까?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네 아들 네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 땅으로 가서 내가 네게 지시하는 한 산 거기서 그를 번제로 드리라.
아멘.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네 아들 네 사랑하는 독자 아들을 모리아산에 가서 내가 지시한 땅에서 너를 그 잡아 드리라. 번제를 드리라.
아멘.
사모님 잘 생각해 보세요. 깊이 생각해 보세요. 여기서 깊이 생각할 것은 하나님은 그렇게 무자비하신 하나님이요? 아니요.
아니요.
자비로운 하나님이시죠?
아멘.
이삭을 잡아 바치기를 원하셨을까요?
아니죠.
아니죠. 그 시험한 겁니다.
아멘.
우리 역시 마찬가지요. 하나님께서 우리 말씀하실 적에는 우리를 지키나 안 지키나 말씀하시는 겁니다. 말씀대로 살아야 되겠죠?
아멘.
말씀대로 순종해야 되겠죠? 말씀을 순종하지 않기 때문에 인류가 죄악에 빠져서 예수님이 십자가 못 박힌 것 같이 그런 우매한 짓을 하지 말고 우리는 말씀 안에서 바로 서야 될 줄 믿습니다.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네 아들 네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아멘 아모리 산에 아모리 땅으로 가서 거기서 내가 지시한 땅 아멘 모리아 땅으로 가서 거기 가서 네 아들 이삭을 바치라고 그랬죠.
모리아 땅. 아멘.
자, 여기 쳐다보세요. 하나님이 계셔. 아들이 있어. 하나님이 없으면은 아들이 있어 없어?
없어.
내가 있어 없어?
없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않으면 내가 있어 없어?
없어.
결국은 하나님 말씀에 순종치 아니하면 망한 것이란 말이다. 나도 망하고 아들도 망해요. 아브라함도 망하고 이삭도 망해요. 안 망해요?
아멘.
지혜롭게 생각을 하란 말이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명령을 순종해야 된다 그 말이요.
아멘.
지금 같으면 아마 못할 거요. 자기 자식들 학교에 보내면서도 정말 학교 선생님이 인간 되라고 매질 치면은 당장 갖다가 고발해서 다 선생님 집어넣을 거예요. 이런 세상이기 때문에 아들이나 자녀를 더 사랑하는 세상, 이것은 하나님께 합당치 않은 줄로 믿습니다. 그 3절이요.
아브라함이 아침에 일찍 일어나 나귀의 안장을 지우고 두 사환과 그 아들 이삭을 데리고
번제에 쓸 나무를 쪼개어 가지고 떠나 하나님의 자기에게 지시하시는 곳으로 가더니.
아멘.
아멘.
사모님, 사람이 하기 싫은 일을 하면은 천천히 해야 아니요.
천천히 하죠.
그냥 하기 좋은 일이면 빨리 해야 아니요.
빨리 해요.
아브라함은 바로 그걸 왜?
아침 일찍이.
왜? 아브라함의 집을 택하시고 축복의 길을 열어주시려고 시험하사 아들을 바치라는 겁니다.
아멘.
자기 아들을 바치라는 거예요. 가장 사랑하는 아들을 바치라는 겁니다.
아멘.
그럼 아들 바치면 그냥 하나님께 받으시고 그냥 말겠어? 나에게 축복을 주시려고 하는 것이기 때문에 아침에 일찍 아브라함은 그것을 본 겁니다.
아멘.
아멘. 여러분들 하나님 부르시고 명령하시면 천천히 하지 말고 일찍 일어나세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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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브라함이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나귀 안장을 지우고 두 사원과 그 아들 이삭을 데리고 번제로 쓸 나무를 쪼개고 가지고 떠나 하나님이 지시하는 그 시에 그곳에 이르러, 그렇죠? 가더니 그랬죠? 아브라함이 가는 길이 마음이 굉장히 힘이 됐을까요? 되게 감사했을까요?
감사했겠지.
우리 생각에는 아이고 어떻게 그 가서 바치는 애가 좀, 아브라함은 그것을 알았기 때문에 바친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브라함아, 내년 이때쯤은 네가 아들을 낳을 것이다. 이삭 사라가 웃었어요, 안 웃었어요?
웃었어요.
그런데 아들 낳았어요, 안 낳았어요?
낳았어요.
이런 표적을 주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아브라함은 그 하나님 믿은 것이란 말이다. 여러분들도 하나님 믿는 그런 믿음을 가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 다음에요.
제3일에 아브라함이 눈을 들어 그곳을 멀리 바라본지라.
아멘. 멀리 바라본지라. 그 다음에 뭐라고 했습니까?
이에
아브라함이 사환에게 이르되 너희는 나귀와 함께 여기서 기다리라. 내가 아이와 함께 저기 가서 경배하고 너희에게로 돌아오리라 하고.
아멘. 경배하고 돌아오리라? 이 말이 무슨 말일까요? 여기서 왜 이삭을 잡아 바친다고 안 했을까요? 경배한다고 그랬죠?
경배한다.
아브라함은 지금 경배하러 가는 겁니다. 아브라함은 바치는 게, 이삭을 바치는 게 아니라 경배하러 가는 거예요. 요 하나님께 이삭을 바치는 것이 하나님 경배란 말이다. 아멘.
아멘.
이 아브라함이 사원에게 이르되 너는 여기 나귀와 함께 여기 있어서 기다리라. 내가 아이와 함께 가서 거기서 경배하고 너에게로 돌아오리라. 아멘.
아멘.
돌아오리라. 이거 아브라함의 믿음이다.
아멘.
돌아오리라. 거짓말일까요? 실제가 아브라함은 그걸 믿었습니다. 왜? 만일에 이삭을 잡아바치면 다시 부활시켜줄 줄 믿은 하나님이었단 말이야. 아멘. 그 다음에요.
아브라함이 이에 번제 나무를 취하여 그 아들 이삭에게 지우고 자기는 불과 칼을 손에 들고 두 사람이 동행하더니.
아멘. 불과 칼을 가지고 갈 적에, 아멘. 불과 칼을 보면 어떻게 될까요? 이 칼로 이삭을 잡아 바칠 수 있을까요? 못하겠죠. 그렇죠? 요 하나님 바라봤다 그 말이다. 여러분들도 어려운 일이 있을 때는 하나님만 바라보는 여러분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바라보면 소망이 생겨 안 생겨?
아멘.
힘이 생겨 안 생겨? 하나님 뜻대로 하면 승리해요 안 해요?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면 승리가 돼요, 아니요? 아멘.
아멘.
그 다음에 뭐라고 했습니까?
이삭이 그 아비 아브라함에게 말하여 가로되 내 아버지여 하니 그가 가로되 내 아들아 내가 여기 있노라.
아멘.
이삭이 가로되 불과 나무는 있거니와 번제할 어린 양은 어디 있나이까.
지각인지 모르고.
아멘.
모르지 아직.
그렇죠요. 자, 마음이 바꿔졌습니까? 안 바꿔졌습니까?
안 바꿔졌.
안 바꿔졌죠. 아무리 아들이 애통을 해도 거기서 아들이 아버지 불과 칼은 있으면 그렇지만 그 양은 어디 있습니까? 하고 결국에 아멘. 바칠 양은 어디 있습니까? 저기 마음이 바꿔지지 않고 그대로 감사하는 마음으로 나간 줄로 믿습니다. 그 다음에 뭐라 했습니까?
아브라함이 가로되 아들아
번제할 어린 양은 하나님이 자기를 위하여 친히 준비하시리라 하고 두 사람이 함께 나아가서.
아멘.
하나님이 준비하신
아브라함이 그냥 여기서 말씀하시죠. 아브라함이 가로되 아들아 번제할 어린 양은 하나님께서 위하여, 아멘, 자기를 위하여 예비하시라 준비하시라 말씀하시죠. 거짓말이었어요? 실제였어요?
실제였죠.
실제였죠? 그렇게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역사하신다고 말이죠. 우리 하나님 안에서는 긍정적인 믿음을 가져야 된다고 믿습니다. 아멘. 그 다음에 뭐라고 했습니까?
하나님이 그에게 지시하신 곳에 이른지라. 이에 아브라함이 그곳에 단을 쌓고 나무를 벌여놓고 그 아들 이삭을 결박하여 단 나무 위에 놓고.
자, 여러분들 요 말씀을 보면서 난 그걸 느꼈어요.
벌써 맞네.
사람들이 말씀을 듣기는 듣는데 끝까지 실천하들 안 해요. 이 문제는 말이야. 실천하고 말씀을 실천해야 되겠죠?
아멘.
순종하는 그거 보는 거죠? 그러면은 단순히 요 말씀만 우리가 실천하라고 그럴까요? 사모님, 우리 요 말씀만 실천하라고 그럴까?
다 전체 말씀.
전체 말씀이지. 여기서 우리 바로 경과가 주는 것을 바로 그러면 모든 말씀을 다 이렇게 요같이 똑같이 생각하고 실천하는 사람들이 돼야 된다는 거예요.
아멘.
아멘. 아브라함 바치라, 이삭을 바치라는 그 말만 순종할 게 아니라 말씀을 듣고 그대로 순종하는 사람들이 돼야 될 거 아니에요? 아멘. 그 다음에 뭐라고 했습니까?
손을 내밀어 칼을 잡고 그 아들을 잡으려 하더니.
아멘. 손을 내밀어 그 아들 잡으려 하더니.
그래도 잡으려고 했네. 믿었네.
그러니까 그거까지 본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 순간까지를 하나님께 보신 거란 말이다. 그거까지 봤다면 하나님께서 좀 자비하신 분이 아닌 것 같죠. 아멘. 그런데 거기까지란 말이에요. 왜? 시험이기 때문에 이거는 아브라함이 하나하나 본 것이지 그렇게 하라고 한 것이 아니란 말이다. 아멘. 여러분들 역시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 가만히 두고 보시는 거예요.
이것이 실천하면 축복으로 우리에게 주실 것이고, 말씀을 따라 순종하면 축복을 주실 것이고, 말씀을 순종치 아니하면 되려 화가 될 수도 있다 그 말이요. 아멘. 그 다음에 뭐라고 했습니까?
여호와의 사자가 하늘에서부터 그를 불러 가라사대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하시는지라. 아브라함이 가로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매.
아멘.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급하게 부르셔.
아멘. 급하게 부른 게 아니요. 그 믿음을 보고 너는 절대로 그에게 손을 대지 못하게 할 것이야. 그에게 그 순간까지 본 겁니다. 그 순간까지 본 거예요. 아브라함은 정말로 이삭을 바치려고 하는 그 순간까지 본 거예요. 합격했어, 안 했어요?
했어요.
만일에 이 말씀에 불합격하면 어떻게 될까요?
복을 못 받겠죠.
복을 못 받는 게 아니라 아브라함 필요 없어. 필요 있어요, 없어요?
없죠. 아.
이삭도 필요 있어요, 없죠? 복이 필요 없죠. 그렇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은 순종해야 될 줄 없습니다. 아브라함에게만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도 말씀하신 줄 없습니다. 그 다음에 뭐라 했습니까?
사자가 가라사대
하늘에서부터 그를 불러 가라사대.
어디 거기는 12절 아니야?
10절. 그래요?
11절?
네.
사자가
하늘에서부터 그를 불러 가라사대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하시는지라. 아브라함이 가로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아멘. 깜짝 놀라서 아브라함아 불리게 내가 여기 있나이다. 아멘. 바로 그 순간 때문에 우리가 순종하는 줄 믿습니다. 어려운 일이 닥쳐도 순종할 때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힘이 들죠? 힘이 들죠? 아멘. 요즘 보면 정말로 세상에 아주 종교는 정말 하나님을 간데 없고 세상 것만 있는 것 같아요. 아멘. 불쌍히 보는 줄로 믿습니다. 그 다음에 뭐라고 했습니까?
사자가 가라사대 그 아이에게 네 손을 대지 말라. 아무 일도 그에게 하지 말라. 내가 내 아들 내 독자라도 네게 아끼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이제야 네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을 아노라.
자, 여기서 무슨 말씀이요? 네가 나를 경외 하나 안 하나 그거 보려고 했던 말이다. 경외란 뭐요? 공정경자와 두려워리자요. 너무나도 공정하면 두려워야 안 해요. 왕 앞에 두려워죠. 근데 공정. 근데 요 하나님의 경외 하나 안 하나 이걸 봤단 말이다. 우리를 이삭 잡아 바치라는 게 아니라 네가 정말로 그 순종하고 그래 경외 하나하나 요걸 봤단 말이다. 우리도 말씀을 순종하는 사람들이 되어야 되겠죠. 아멘. 그 다음에 뭐라 했습니까?
아브라함이 눈을 들어 살펴본즉 한 숫양이 뒤에 있는데 뿔이 수풀에 걸렸는지라. 아브라함이 가서 그 숫양을 가져다가 아들을 대신하여 번제로 드렸더라.
자, 아브라함은 살펴봤습니까? 안 봤습니까?
안 봤어요.
왜? 아니요, 살펴봤죠.
봤어요?
왜? 왜 살펴봤을까요?
뭔지?
거기 그 본문에 써있다.
네. 네.
자, 8절 한번 보죠.
예. 아브라함이 가로되 아들아 번제할 어린 양은 하나님이 자기를 위하여 친히 준비하시리라.
아멘. 했어, 안 했어요?
했어요.
그렇게 둘러본 거예요. 아브라함이 그냥 믿은 게 아니라 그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너를 대신해서 다 힘없이 양을 준비하리라 믿었어요, 안 믿었어요?
믿었어요.
그러니까 그 둘러본 게 양이 정말 숯불에 걸려 있단 말이다. 아멘. 그래서 13절.
아브라함이 눈을 들어 살펴본즉 한 숫양이 뒤에 있는데 뿔이 수풀에 걸렸는지라. 아브라함이 가서 그 숫양을 가져다가 아들을 대신하여 번제로 드렸더라.
아멘. 아멘.
아멘.
하나님 이렇게 여호와 이레 하시는 하나님이랍니다. 준비하시는 하나님. 자, 아브라함에게 뭘 준비했습니까?
숫양.
하나님 번제 드릴 것.
축복을 준비하셨죠. 아멘. 물결을 준비하셨죠.
물결.
물결같이 많은 자손들 축복하셨죠. 자기 자손을 통해서 역시 축복을 받는 것을 말씀하셨죠. 아멘. 아브라함이 눈을 들어 본즉 한 수양이 숲 뒤에서 있는지라. 아멘. 숯불에 걸려 있는지라. 아브라함이 그것을 수양을 가져다가 아멘 아들 대신하여 번제를 드렸더라. 드리긴 드렸죠?
아멘.
드렸죠? 여호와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걸 드렸단 말입니다. 아멘. 이삭 대신 준비해놓고 계시다 그 말이죠. 아멘. 그 다음에 뭐라고 했습니까?
아브라함이 그 땅 이름을 여호와 이레라 하였으므로 오늘까지 사람들이 이르기를 여호와의 산에서 준비되리라 하더라.
아멘. 하나님께서 다 준비하고 계시다 그 말이죠, 사모님.
아멘.
우리는 순종만 하면 하나님께서 복을 주신다 그 말입니다.
아멘.
여기서 그냥 가는 것이 아니라 순종할 때 복을 주시는 거예요.
아멘.
그러면 말씀을 순종해야 되겠죠?
아멘.
그냥 듣기만 해서 나온다고 해서 교회 나온다고 해서 이게 축복받는 것이 아니라 순종하는 사람 돼야 되겠죠. 아멘. 그 다음에 뭐라 했습니까?
여호와의 사자가 하늘에서부터 두 번째 아브라함을 불러
아멘. 가라사대 뭐라고 했습니까?
여호와께서 이르시기를 내가 나를 가리켜 맹세하노니 네가 이같이 행하여 내 아들 내 독자를 아끼지 아니하였은즉 내가 네게 큰 복을 주고 네 씨로 크게 성하여 하늘의 별과 같고 바닷가의 모래와 같게 하리니 네 씨가 그 대적의 문을 얻으리라.
자, 자, 그러니까 뭘 준비했습니까?
큰
뭘 준비했습니까? 양만 준비한 것이 아니요. 축복도 준비했단 말이다.
아멘.
많은 영광을 거둘 것을 준비했다고 말이요. 하나님은 불의의 하나님이 아니라 공의의 하나님이시고 축복의 하나님이시고 자비의 긍휼의 사랑의 하나님이시란 말이다.
아멘.
그래서 우리는 믿고 따라갈 적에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두려워하지 말고 아무 하나님 영광 돌리는 사람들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내가 네게 큰 복을 주며 네 씨로 크게 성하여 하늘의 별과 같이 바닷가의 모래와 같이 하리니 이 씨가 그 대적의 문을 열어 얻으리라 문을 얻으리라 말씀하죠. 모든 육적인 축복이죠. 그 다음에 뭐라 했습니까? 18절은
또 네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얻으리니 이는 네가 나의 말을 준행하였음이니라 하셨다 하니라.
자, 지금 말씀하시죠? 내가 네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얻으리니 이는 네가 내 말씀을 순종하여 하였음이라 하셨다 하니라. 아멘. 아멘. 여기서는 무슨 축복이실까요? 무슨 축복일까요?
천하 만민에게 복을 준다.
천하 만민에게 무슨 복을 주었습니까?
말씀의 복? 아니 하나님 저기 아브라함이 자녀라.
<laughs> 독생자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에게 복을 주셨잖아요.
아멘.
영생의 복을 주셨잖아요. 아멘. 자, 아브라함이 만일에 이삭을 바치지 아니했다면은 만민에게 복이 왔을까요? 안 왔을까요?
안 왔어요?
안 왔겠죠? 만민이 그같이 물병같이 모래알같이 있었을까요? 없었을까요?
없었겠죠.
없겠죠. 그래서 아브라함 씨라고 하는 거예요. 그게 그분이 이삭을 드렸기 때문에 만민에게 씨가 내려졌고 만민에게 축복이 내려왔기 때문에 아브라함 자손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해가 그렇죠? 아브라함 자손이라고 하죠?
그래서 그 17절에 그 씨의 복을 주셨다.
아멘.
아브라함 자손으로.
그래서 우리는 우리만 국한된 것이 아니라, 아멘. 후손에게도 축복이 간다고 말이요.
아멘.
아멘. 그러니까 내가 자녀들 잘 되게 해달라고 생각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내가 신앙에 바로 서 있을 적에 자녀들에게 축복이 내려간다는 걸 알 수 있겠죠?
아멘.
아멘. 그 다음에요.
이에 아브라함이 그 사환에게로 돌아와서 함께 떠나 브엘세바에 이르러 거기 거하였더라.
아멘. 브엘세바에 가서 이야기했더라 말이죠. 아멘. 참 보람됐겠죠. 이렇게 여러분들도 정말 마지막 승리의 개가를 부르면서 브엘세바로 아브라함 가끔 같이 이런 승리의 개가를 부르고 가는 여러분들이 되어야 될 줄 없습니다.
아멘.
결론을 맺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불러주신 것은 그냥 우연이 아니요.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시려고 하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어저께는 내가 그물을 쳐가지고 대하라는 거죠. 대하라는 걸 수백 마리 잡았어.
굉장한 축복이네.
잡아가지고 교회에 다 넣어놔주고 우리도 가지고 왔어요. 아멘.
대축복이네.
하나님같이 그 뜻을 이룰 줄로 믿습니다.
오늘 그 그래서 축복이
아멘. 아멘. 여기 물결같이 모래알같이 말씀하신 것 같이 큰 축복이 임해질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주일하나님.